장어의 효능 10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장어는 남성의 정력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장어에는 다양하고 풍부한 영양소가 함유돼 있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좋은 음식으로 밝혀졌습니다. 장어는 대표적인 여름철 보양식 중 하나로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기름기가 많고 칼슘과 인, 철분 등의 무기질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허약 체질을 개선하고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. 영양가, 장어는 단백질, 오메가-3 지방산, 비타민 B12와 D에 좋은 공급원입니다. 그것은 또한 포화 지방이 적고 칼슘, 인, 칼륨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심혈관 건강. 장어에서 발견되는 오메가-3 지방산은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향상시킴으로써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뇌 기능. 장어에서 발견되는 비타민 B12는 뇌 기능에 중요하고 인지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혈당 조절. 장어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하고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크롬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면역체계 지원. 장어는 면역체계 기능을 지원하고 감염과 싸우는 것을 돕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골격 상태. 장어에서 발견되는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 중요합니다. 피부 건강. 장어의 오메가-3 지방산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햇빛 노출로 인한 피부 손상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. 에너지 생산. 장어는 철분의 공급원으로 에너지 생산과 건강한 적혈구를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. 지속 가능한 양식업. 뱀장어는 지속 가능한 양식 방식으로 양식될 수 있으며 해안 지역 사회에 잠재적인 수입원을 제공하고 야생 뱀장어 개체 수에 대한 압박을 줄일 수 있다. 요리의 다양성. 장어는 구이, 훈제, 튀김, 조림 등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는 다용도 재료다. 그것은 전 세계의 많은 요리에서 인기 있는 재료입니다. 지금까지 장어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